좀 부족해요. 너무 아름다운 걸 I'm the one that you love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방탄소년단 화양연화 파트 일 앨범 리뷰를 맡게 된 슈가입니다. 네, 뭐 중요한 건 이게 아니니까요 여러분들. 앨범 리뷰 뭐 공책도 있네요. 네, 여러분들 공책 치고 좀 많이 비싸죠. 오선지도 있네요. 아우, 구성이 알차네요. 네, 일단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. 지금 저희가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면 음, 트랙 리스트가 나오죠. 아, 일단 첫 번째 트랙 화양연화부터 뭐 말씀을 드리자면 뭐랄까 그런 이야기를 되게 하고 싶었어요. 뭐 저도 뭐 십 대를 거쳐서 지금 이십 대 초반이지만 뭐, 어, 개인적으로 뭔가, 음, 고민도 많았고, 어, 또 생각도 굉장히 많았었어요. 저 십 대 그리고 이십 대 초반인 지금까지 뭐 어느 누구나 생각이 많겠지만 그냥 그때 느꼈던 감정들을 되게 좀 쓰고 싶었어요. 뭐랄까 그래서 이제 공간, 뭐 음악을 들을 때 뭐 느껴지는 공간감 같은 것도 농구장에 공을 튀기는 그런 느낌의 비트를 사용했고요. 또 거기 나오는 드럼 샘플들도 뭐 농구공 소리를 샘플로 해서 만든 비트니까요. 뭐 가사를 보시면 음, 뭐 오늘따라 림이 멀어 보여, 코트 위에 한숨이 고여, 현실이 두려운 소년, 공을 던질 때면 유일하게 마음이 되려 놓여, 뭐 이런 가사인데 실제로, 실제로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뭐 아무래도 뭐, 어, 뭐 주위에서는 음악을 한다고 일단 이야기를 하면 뭐 걱정부터 하고 뭐 안 될 거다, 뭐 그런 거 막 음악 같은 거 하다가 막 집안 거덜낸다, 뭐 이런 이야기 수도 없이 많이 들었습니다. 아무래도 어, 제가 뭐 중일 때부터 이야기 들으면서 뭐 음, 그러려니 했는데 그게 이제 그런 이야기들 많이 듣다 보면 어, 조금 뭐, 뭐랄까 걱정이 좀 점점 쌓이게 되죠. 여기서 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가사는 What am I doing my life? 이 순간은 언제든 다시 찾아오지 않아. 다시 나에게 되물어봐 지금 행복한가? 대답은 이미 정해졌어. 난 행복하다. 뭐 이런 가사나 그냥 뭐 전반적으로 이 곡 자체가 굉장히 좀 좋아요. 왜냐하면 뭐 일단 뭐 모든 가사가 그렇지만 뭐 제 이야기를 음, 풀어낸 가사이기도 하고, 뭐랄까 저의 십 대의 마지, 뭐 십 대, 십 대 후반, 뭐 열아홉 살 뭐 이때쯤이 굉장히 생각이 많이 났었어요. 가사를 쓸 때도 그렇고. 그래서 뭐 저의 첫 번째 제가 뭐 스물네 마디를 한, 스물네 마디 맞나? 뭐 어쨌든 그렇게 한 인트로이기도 하고, 굉장히 랩을 길게 하잖아요. 그래서 뭐 쓸 때도 굉장히 고생 많이 했었습니다. 뭐 한 몇 번 수정을 한 것 같긴 한데, 마지막, 아니 뭐 이런 에피소드가 있어요. 마지막 수정을 하고 보내는데 딱 드는 생각이, 아 너무 힘드니까 이 마디 수가 너무 기니까 이게 스물네 뭐 못해도 서른두 마디는 되나? 뭐 좀 살려보진 않았지만 굉장히 길다 보니까 이거 하나 쓰려면 막 며칠씩 붙잡고 있어야 되는데, 그런 분량의 랩을 한 세 번, 네 번? 이거 뭐 총 합하면 막 백 마디가 넘어가는 랩을 쓴 거죠. 쓰면서 마지막 수정하고, 아, 나 도저히 못하겠다. 나 이거, 이거, 음, 컨펌이 안 나면 그냥, 아, 나 말고 그냥, 아, 랩몬이나 제이홉이 하는 거 어떨까 하고 <laughs> 하려고 했는데, 아, 그리고 막 쓰고 아침에 들어왔어요. 아침 막 열한 시, 열두 시? 아침이 아니구나. 그럼 뭐 이제 뭐 거의 오후 다 돼서 들어갔어요. 새벽부터 작업, 새벽도 아니구나. 뭐 그 전날 막 열 시, 밤 열 시부터 막 작업해가지고, 그래가지고 보내고 들어와서 잤는데 막 전화가 막 와요. 자는데 막, 아, 막 뭐지, 뭐지. 저 두 시간 잤나? 왜 안 보냈냐요? 그래서 어, 저 피디님 저 어제 보내고 잤는데요. 안 보냈대요. 그래서 막 졸린데 막 그냥 갔어요. 가가지고 그냥 다시 보내고 들어와서 자려고 하는데 전화가 다시 와요. 그래가지고 네, 피디님 그러니까 됐다고 속으로 작업실에서 막, 막 춤추고 난리도 아니었었습니다. 됐다고. 와. 그리고 이제 녹음을 하는데, 사실 뭐 녹음을 할 때까지는 너무 오래 수정을 했으니까 이게 좋은지 나쁜지 구, 막 분간도 안 되고 그냥 막 했어요. 했는데 다행히도 좋은 결과물이 나와서 어, 다행이네요. 그리고, 그리고 이거 <laughs> 저 공개를 했을 때 자고 있었어요. 너무 피곤해가지고 자고 있었는데 새벽에 막 깨서 네 시였나 막 깨가지고 막 그냥 이래저래 그냥 막 카톡도 와 있고 막 방피디님이 야 막 어 막 이런 카톡도 와 있고 이래가지고 뭐야 이러면서 막 트위터 이런 데 막 찾아보니까 되게 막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됐다, 잘 됐다 뭐 이러면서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 그런 트랙이고요.
What am I doing my life? 이 순간은 언제든 다시 찾아오지 않아. 다시 나에게 되물어봐. 지금 행복한가? 그 답은 이미 정해졌어.
난 행복하.